먼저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콕에서 푸켓까지 지금 걷고 있는데요. 지금 저는 태국 페차부리의 조용한 해변 마을 카오사무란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거리는 대충 육백삼십팔 킬로미터. Let's go! 와, 추워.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와, 추워 죽겠네. Everybody, good morning. 와, 이쁘네. 아, 아, 잘 잤다. 야, 일단 짐 대충 다 쌌고요. 이야, 경치 좋네. 드디어 해변까지 도착했다. 아, 어제 방콕에서 출발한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 일단은 뭐 여기 너무 뜨거워서 더 이상 못 있을 것 같아서 빨리 정, 정리했고요. 커피라도 한 잔 먹으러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Good morning, good morning.
กาแฟไหม By by bus หรือ and and work work.
Work, work. Work. 어, 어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분에게도 정말 고마웠다고 꼭 전해주십시오. 야, 드디어 해변가 도착한 거 봤어요. 딱 돗자리 펴가지고 딱 앉아서 낮잠 한 잔 때리고 싶네. 일단 세븐일레븐 가야겠다. 이거 black coffee? One black coffee. 찐빵도 하나 먹을까? 오, red bean 있네. 이거 이거 이거. 응? 아, two! 두, 두 개 하면 십오. 아, 하나 하면 십. ขอบคุณครับ. 모닝 커피 한 잔. 오, 온몸에 활기가 넘친다 다시. 그리고 어제 먹다 남긴 거 상하겠다 이제. 어, 여기서 왜 한국 노래가 들리지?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오레, 오레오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와, 이 오레오 아이스크림 대박인데? 제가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거의? 날씨가 얼마나 더우냐면 여기 개도 여기 지쳐서 이렇게 자고 있는 거 봐봐요. 봐봐요. 개도 이렇게 지쳐서 자고 있잖아요. 이렇게. 너도 힘들지? 나도 힘들고. 여기는 다 리조트밖에 없어요. 이렇게 약간. 어제 아주머니가 여기 근처에는 쌈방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꾹꾹꾹꾹꾹 꾹꾹꾹꾹꾹. 맛있다. 이게 진짜인 줄 알았네. 여기가 무에타이 아카데미래요. 이, 이런 느낌 아닌가? Thank you so much. 아, 지금 약간 보니까 선거 기간인 것 같아요. 일 번, 기호 이 번, 기호 일 번, 화이팅! 어, 잠시만. 그럼 좀 이상한가? 기호 이 번, 화이팅! 기호 일 번, 이 번 화이팅! 기호 이 번, 일 번 화이팅! 여기 자전거, 여기 자전거 도로였네? 어떡하지? 나는 자전거가 아닌데. 글쩍글쩍. 괜찮겠죠? 평화롭다, 평화로워.
딱 리어카 끌면서 이 경치를 보면서 걷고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dead end, 죽음의 끝? 나 죽, 죽으러 가야 되나? 어, Dinosaur! 오늘의 목적지라고 볼 수 있는 참 비치. 참 멀다. 와, 여기 쫙쫙 마르겠네 진짜. 나도 마르고 있는데 진짜 너무 힘들다. 와. 따따라라따따.
รถไปไหนเนี่ย ไม่มีเหรอ
이것이 저의 차입니다.
โอเค โอเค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ชิงชง ชิงชง
어? 어? 뭐라고? 칭칭총?
ต้องดับ
정답. 도망가겠다, 도망가겠다. 그래 그래, 형님 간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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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도망가겠다, 도망가겠다. 정겨운 마트를 보십시오. ขอบคุณค่ะ. 자, 맛있겠다. 아, 아, 힘들다. 하지만 재밌다. 시원하다. 근데 덥다. 햇빛이 너무 뜨거워. 너무 너무 더워서 여기서 조금만 쉬고 가야겠다. 여기 약간 휴식 공간 아니에요? 여기 조금만 쉴게요. 앉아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 딸기 우유, 딸기 우유. Strawberry, strawberry. 아, 아 위스키 no. <laughs> 위스키는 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이틀 동안 계속 먹고 있어요, 지금. 너무 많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Today, Cha-am Beach. Yeah. Today, yeah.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Thank you so much. 어, 리조트들이 다 약간 예쁘다. 요새 장사가 잘 안 되나 봐요. 한국도 요새 공실이 많잖아요. 한국에 있는 모든 자영업자들 화이팅! 아씨, 망했다. 거리 길이 없는데? 다시 돌아가야겠네. 안돼. 이제 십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또 배경이 조금 바뀌었죠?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아, 땀이 너무 어지럽다 이제. 카페 도착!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우회전하겠습니다. 삐삐빵빵. 키튼 카페 สวัสดีค่ะ. 코, 코코아 빙수.
เอาไหม อันนี้นะ โอ เค
이거 원 카푸치노. 호호. 이게 바로 태국식 빙수? 음, 태국식 빙수 나쁘지 않은데요? 카푸치노. 고양이. 톡톡 톡톡톡톡톡톡톡. 여기 좋네. 키튼 카페라고 하네요. 오, 고양이 팔자가 상팔자네. 이렇게 편하게 잘 수가 있나?
나 발냄새 지금 장난 아닐 건데. 나 이제 가볼게. 그래, 안녕히 가세요. 아니, <laughs> 여기서 결제하고 출발하려고 했는데 여기 주인분이 쇼핑몰에 쇼핑을 하러 간대요. 목적지가 같은 거예요. 태워주신다고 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할까요? 이거라도 하지 뭐.
โอ้ยากเลย
어어. 오케이. 이런 거라도 해야죠.
หนึ่งสอง สาม
One, two, three! 야!
ไปเลย
코쿠카!
Two night sleep hotel.
아무 데서나 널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불난 건가? Fire? 어, 불났나 보네.
เนี่ยมาไม่หมดเลย
มันจะจุดจ้าอะไรกันเลย
허허, 도착한 건가요? Together shopping?
โอ้ยให้ช้อปปิ้งตอนนี้เลยเหรออะไร Go go.
Let's go, let's go. 아,
ทางนู้นอีก
아, 마켓.
Yeah, I buy vegetable. หอม ดีครับ มันแห้ง
사와디카.
ปูม้า
어, 아, 이거 엄청나게 무거운데? 짐꾼, 짐꾼이라도 되겠습니다. 아, 정육점. 어, 제가 되겠습니다. 마크로 푸드 서비스. 이번 장보기는 여기입니다.
สไลด์เหมา
슬라이스,
ขอโทษนะ
치킨 fry 너겟, 밀크. 아, 밀크. 오일.
Orange.
ขอบคุณค่ะ. 어, 더, 다시 감사한다.
ขอบคุณค่ะ ล่า ชะอำ Walking Street.
ขอบคุณค่ะ. 오케이. 아,
โอเคโอ้น้ำเต็มเลย
ขอบคุณค่ะ.
โอเคบ๊าย บาย
ขอบคุณ ค่ะ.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결국 와버렸다, 처음에. 축제 현장이네요, 축제 현장. 저는 이제 숙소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삼백 바트짜리 아까 방을 한번 볼게요. สวัสดีค่ะ.
อ่าสวัสดีค่ะ
어, can I see? No. Hot water? No? No hot water. 뜨, 뜨거운 물이 안 나와서 일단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여기 맞아? 여, 여, 여기 맞아요?
สวัสดี ครับ Yes, here.
아, 예.
Elevator seventeen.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니, 또 살면서 십칠 층에 있는 호스텔은 처음 가보네. 너무 럭셔리한데? One person.
Understand.
two hundred fifty baht?
Yes.
오케이. 오, no people. Nice, nice.
For today นะ no people.
오케이. 오, very, very nice네. 방 굉장히 럭셔리하고 한 이틀 있으려고 합니다. 아니, 왜 계속 뭔가 무거워진다 했는데 이렇게 물을 계속 이제 주시니까 물이 끊임없이 계속 쌓이고 있어요. 먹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아요. 아, 안 되네. 에휴, 안 가져가겠지. 와, 방 상태 완전 좋고. 와, 이게 꼴랑 이백오십 바트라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밥이나 먹으러 가겠다 씻고. 귀여운 토끼를 발라놨습니다.
축제를 하고 있네요. 탕후루 먹방. 한국만큼 맛있는데? Korea street food. 한국인이 먹어보는 한국의 street food를 먹어보겠습니다. Very very 맛있는데요? 이거 하나 먹을까? What's best best? 카라멜? 오케이, one one.
สิบบาท
이거 하나. 오, very very cheap.
พิซซ่ามินิโบโลน่า chicken
코로나? 코로나요?
โบโลน่าเอ่อ ham chicken one.
코로나? 이거 one. 아, 저 그냥 바, 바로 바로 먹을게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예, 네, 햄치킨 이거 one. 아니, 이거 얼마나 많이 산 거야? 아, 근데 이거 뭐야?
Free taste.
Very very delicious. 태국 시장을 함부로 가면 안 되는 이유. 여기가 단돈 만원짜리. 경치가 너무 좋다. 바다 구경이나 하러 한번 가볼까? 내 리어카 잘 있는지 확인하고 한번 가겠습니다. 음, 없어진 건 없는 것 같군. Oh, very nice. 여기가 차암 비치. Oh my gosh. 백마탄 왕자님이 아니라 백마탄 여성분들. 오늘의 점심은 피자. 역시 피자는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어요. 제가 신라면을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 갔거든요. 근데 신라면이 안 보여서 신라면 혹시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게 신라면이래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신라면 냄새 나는데? 뜨거, 씨, 아 뜨거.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한강물인데? 신라면은 아니고 약간 김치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운 김. 김 하나에 천 원? 아니, 천 원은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김이 외국에 요새 많이 팔린다고 듣긴 했는데 진짜 김이 많이 보이긴 한다. 이게 국뽕 아닌가? Korea chicken? 꼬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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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한국인으로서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봐요. 토끼랑 놀아봤는데 발톱, 아 발톱이라 해야 되나 손톱이라고 해야 되나 깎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따갑습니다 진짜. 와, 살이 찢겨 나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